아. 따따따. 아, 김계현이 안녕하세요. 김하류하. 아, 광고요? 아, 그거는 제가 튼 게 아니라서. 맞네. 광고는 이게 제가 튼 게 아닌데 나오는 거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 트위치에서 자동으로 제가 분명 광고를 꺼놨는데도 트위치가 틀어주는 거라. 아, 아무튼 김계민님, 정하진님 안녕하세요. 김하추하, 그리고 료하 반갑습니다. 아, 예, 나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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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광고를 분명 꺼놨는데 그 트위치 자체에서도 제휴가 되면 광고를 강제로 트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는. 제가 켜는 거 아닌데. 레이님 안녕하세요. 레하. 료하 반갑습니다. 와. 에? 아, 라풀 제프님 첫째는 감사합니다. 감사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그 구글에서 부스트 스크림 허브요? 에? 여기서 그 광고 하시면 안 되는데. 일단 제하 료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제가 저녁 방송을 켰는데, 아, 오랜만에 제가 저녁 방송을 한번 켜봤거든요. 원래 요즘 너무 새벽에만 켰었는데 오랜만입니다. 아, 그리고 요즘 왠지 모르지만 제이팝도 땡겨가지고 막 제이팝도 노래 제이팝 틀고 있거든요. 나나나나나. 에이. 아, 이상한 거 광고하는 사람 많네. 에잉, 저 사람은 쫓아내야겠다. 이미 나갔을 것 같지만. 근데 어떻게 쫓아내지? 아, 이거 이상한 광고한 사람은 쫓아낼게요. 뭐야, 밴할게요. 저거는 제가 보기엔 광고 계정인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방송할 걸 뭐 할지 이제 고민을 했는데 아마 발로란트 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발로란트. 일단 제가 이게 오늘도 새벽에 올렸거든요. 원래 저녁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laughs> 약속이 전에 두 명이나 시간이 이제 안 돼가지고 한 번 미뤄진 약속인데 오늘 미뤄져서 오늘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하는데 아니 친구가 한 명이 실수로 폰을 떨궜대요. 떨궜는데 아니 핸드폰이 그 박살이 났대요. 액정이. 화면이 아예 나갔다고. 그래서 화면이 나가가지고 이게 핸드폰으로 이제 멀티하는 약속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갑자기 <laughs> 이제 모으려고 다 이제 하고 있는데 미안해 우 하면서 아니 화면이 뭐 박살났다는데 핸드폰으로 해야 하는 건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laughs> 핸드폰이 박살났는데 못하죠. 그래서 약속이 한 번 더 미뤄진 이제 기적이 <laughs> 약속이 지금 벌써 두 번 미뤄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에 할 일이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방송 켰습니다. 그래서 일찍 킨 김에 오늘은 발로란트 할까 싶거든요. 아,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지인분 이제 아 맞다, 오늘 아빠 생일이었네. 깜짝 잊었다.
그러니까 저는 아빠 생신인데 오늘 방송을 킨 거네요. 그것도 참 레전드 아닐까요? 레전드인데. 제가 오늘 아버지 생신이시거든요. 아버지 괜찮나? 모르겠다. 저 내일은 이제 지인분 생일이고, 그 뭐지? 내일 모레 또 어머니 생신이거든요. 어머니랑 아버지 생신이 이틀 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5만 원을 부모님 생신 선물로 드리려 했어요. 근데 아니 이게 제가 불속성 효자긴 한데, 불속성 효녀긴 한데, 아니 부모님 생신 선물로 드릴 5만 원을 제가 까먹고, 그, 예, 5만 원을 까먹고 그만 메이플에 다 질러버린 거임. 그래가지고 이거 조졌다. 부모님 생일 선물 해야 하는데 이걸 메이플에 다 질러버렸음. 그래가지고 부모님 생신 선물 드릴 돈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하필 또 내일은 이제 다른 지인분 생일이고 내일 모레는 또 다른 지인분 생일이에요. 어머니 생신하고 겹치는데 한 분은. 근데 또 그분들한테 제가 생일 선물을 드려야 하기도 하고 한 분은 생일 선물 해주셔가지고 꼭 드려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 생신 선물은 제가 다음 달에 해드리겠다고 좀 후레긴 한데 다음 달에 드릴 테니까 어찌어찌 해달라고 밀었거든요. 진짜 에바긴 한데요. 제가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처럼 바보같이 부모님 생신인데 까먹고 게임에 돈 쓰다가 까먹지 마십시오. 아, 근데 게임에 또 돈 써야 되는데. 게임에 10,000원 써야 되는데. 장도 봐야 되고. 아, 용돈 또 들어올 때까지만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틀 후에는 또 어머니 생신이신데. 내 생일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있음. 어떻게 3일 만에 생일인 사람이 4명이나 있지? 진짜 너무 압축 잘 돼 있는 거 아니? 너무 몰려있으니까 빡세요. 그래가지고 근데 하필 지금이 또 제가 이제 메이플을 요즘 한참 재밌게 하고 있는데 메이플 이제 캐시템들이 한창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메이플에도 현질할 거 많은데 생일은 많지. 아, 이제 들어오는 수입은 이제 용돈 제 사정 때문에 돈이 잠깐 부자였었다가 그거 다시 엄마한테 다 토해내가지고 돈은 줄어들었지. 근데 이제 이렇게 되니까 좀 난감해졌죠. 돈이, 아, 생일이 너무 많아. 그리고 요즘 이제 제가 방학이니까 이제 제가 친구들하고 이제 실친들하고 이제 실친들이 학기 전에는 다 각자 살거든요. 제 주변은. 그러니까 제 주변 실친들이 싹 다 갓생을 살아요. 막 복합 전공하고 열심히 살거든요. 되게 다들 학기 중에 시험 공부하고 게임 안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약속을 하면서 요즘 교류하면서 살고 있는데 참 그러다 보니까 바빠졌어요. 되게 할 게 많아졌다 해야 되나? 근데 이게 하필 이제 낮에 잡으면 방송에 상관이 없는데 그 뭐더라? 하필 이제 애들도 다 싹 다 저녁에 되는 거예요. 애초에 제가 저녁에 일어나기도 하니까. 그렇게 하는데 아침에 하자면 이제 아침에 하고 딱 저녁에 방송을 할 생각이었는데 애들이 싹 다 애들 또 나 저녁에 돼 하니까 이제 저녁에 약속 잡고 그러고 나서 방송을 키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요즘은 새벽 방송을 그래서 주로 키게 되었다는 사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머릿결 저 다 상했다. 이걸 어떡하지?
앞으로 머리 관리 해야겠는데. 방금 머리 딱 한 번 하는데 머리가 개털임. 머리 앞으로 개떡같이 살지 않겠습니다. 머리 관리 잘하면서 살겠습니다. <laughs> 이게 한 번 탈색했다고 진짜 머리가 개 망해가지고. 탈색을 하면 안 됐나, 역시. 약간 인생의 쓴맛 같은 기분? <clears throat> 나 오늘은 발로란트를 할 예정인데, 근데 오늘 아빠 생신인데, 아빠 생신이라고 이제 말한 게 아침에 아빠 생일 축하해 이러고 말한 게 끝이거든요. 그 외에 말한 게 없어요. 웃긴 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아빠 미안해. 내가 그 돈을 메이플에 써버렸어. 아빠 미안. 다음 달에는 꼭 용돈 아껴서 생일 챙겨줄게. 따따단딴딴. 이게 참. 아니, 근데 이게 헷갈렸어요, 돈이. 이게 여러모로 겹쳤었어가지고. 원래는 오마카세 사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갑자기 딱 그렇게 금전, 아, 진짜 못 받아가지고. 저번에도 말한 소리긴 한데. 예. 그래도 나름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엄마 아빠가 다행히 봐주셔서 바꿔서 줬어요. 근데 이제 다음에도 이렇게 성적 못 맞아오면 이제 대학교 그만두라 한댔거든요. 그래서 2학기에 열심히 공부해야죠. 근데 사실 국장은 진짜 실수만 안 했어도 받을 수 있었는데. 제가 평소에도 실수를 잘하는 사람이긴 한데 실수로 10점을 깎아먹는 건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 많이 꼬이고 꼬였죠? 근데 뭐 어떻게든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또 이야기할 게 뭐였죠? 아, 오늘 원래 제가 장을 봐놓고 원래 했거든요. 오랜만에 이제 밖에 나가서 콜라가 어제 다 마신 거임. 그래서 제가 원래 탕수육이나 이런 고기 같은 느끼한 류에는 무조건 콜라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아니 콜라가 다 떨어진 거임 어제. 그래서 아, 오늘은 일찍 일어나서 씻고 장 보고 와야겠다 했거든요. 근데 와, 일어나니까 오후 이제 씻고 잤어요. 그냥 일어나서 귀찮을 것 같아서. 근데 원래 사실 아침에 방송 킬라 했는데 근데 너무 졸려서 잤거든요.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이제 약속 때문에 이제 좀 장 보고 와야 되니까 1시간 일찍 했는데 아니 너무 졸려서 그냥 계속 잤어. 알람 끄고 자고 알람 끄고 자고 그랬더니 약속 시간이 된 거임. 그래가지고 아, 일어나서 해야겠다 하고 딱 밥 먹을 거 밥 먹으면서 해야지 하고 밥 먹을 거 데펴오고 하는데 이제 예, 그래서 장을 못 바꿔요. 어차피 약속도 깨지긴 했지만 비도 왔기 때문에 그 시간에 요즘 장마철이라 비 계속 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장을 못 보러 갔습니다. 이제 그래서 콜라가 없었거든요. 탕수육 남은 걸 먹는데 그래서 콜라가 없어가지고 그냥 죽을 것 같습니다. 콜라로 이 느끼한 걸 싹 내려줘야 되는데 콜라가 없어요. 이 <laughs> 콜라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게 됐죠. 딴딴 우액석 예. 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 노래 무슨 노래지? 아, 메피스토. 아, 이것도 최애의 노래구나. 원래 오늘 계획은 뭐였냐면 이제 딱 장을 보고 와서 2시가 있거든요? 2시 쪽에서 수박 주스를 사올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어제부터 막 시원한 게 계속 땡기는 거예요. 시원한 과일 주스 같은 거. 그래서 시원한 수박 주스 사가지고 우마이 하면서 마실 생각이었는데 그거 방송 때 마시면서 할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장을 못 보러 감으로써 계획이 다 깨져가지고 제가 오늘 마시고 있는 건 물이네요. 장을 보러 갔다 왔어야 했는데, 그쵸? 다음에 내일은 진짜 진짜 꼭 콜라 사올 거예요. 콜라 사오면서 그거 해야죠. 뭐냐, 콜라 사오고 2시에서 주스도 사오고 그리고 이제 토요일이니까 예. 아, 내일은 화요일이구나. 아니, 수요일 맞구나. 그리고 이제 목요일에 부모님이 밥 사주는 날이니까 부모님 카드로 맛있는 거 시켜 먹고 완벽하다. 아, 17일에 용돈이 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까지만 악으로 깡으로 버티면 돼서 좀 나아지지 않을까. 사실 요즘 하고 지낸 게 제가 메이플 거의, 예, 메이플만 하고 지내가지고 딱히 말할 게 없긴 한데요. 요즘 제가 죽어라 메이플만, 아니, 로아도 해야 되는데 메이플 하느라 로아할 시간이 없어서 로아도 못하고 있고. 민초님 안녕하세요. 민하료하 반갑습니다. 요즘 메이플이 너무 재밌어요. 이제 방학 끝나면 메이플 또 들리니까. 아니 왜 벌써 솔플이 돼요? 안다. 팩이 어떻게 해야 벌써 그렇게 찍히지? 그래서 로아 하다가 1.3대 잡힌다고요? 쓰데미 컷이 그렇게 안 되지 않아요? 버닝 서버 버프인가? 쓰데미가 무릉 41층이 되어야 할 텐데, 무릉 43층인데 수가 최소 컷이 43층 아니에요? 이게, 네? 그게 버닝 버프임? 주스테 1.4만인데 되는 게? 전 본섭이어서 그런가? 아직 41층이 한계인데. 버닝섭 개사기네. 와, 저는 2만이어도 41층인데. 진짜 개 죽어라 때려서 41층인데. 아, 억울하다. 아, 아니 그럼 뭐함. 어차피 저 유니온 별로 있지도 않은데. 유니온이랑 링크로 기껏해야 올리는 게 크악 정도인데. 아, 음. 저는 최소 지금 스펙도 안 되는데 43층도 못 가서 그냥 허접이죠. 슬퍼요. 로아도 캐야 되는데. 아, 저 문부 스토리 봐야 되는데. 귀찮아서 계속 미루고 있음. 하드매그도 밀어야 되는데. 저 그리고 당분간은 본캐보다는 부캐 템 맞춰주는데 집중할 것 같아서. 저 섀도우 부캐 하려고요. 그리고 아크 6차 봤는데 그냥 메이플이 뭘 원하는 건지 모르겠어. 걔 거지 같음. 아, 티라이스님 안녕하세요. 티하, 료하 반갑습니다. 아! 저 아크 6차가 너무 슬퍼요, 메이플. 아흐흐흐. 아니, 변신을 그래서, 아니, 변신을 풀다가 스택을 쌓고, 변신을 다시 해야죠. 극딜을 넣으라는데. 그럼 변신 풀고 스택까지 신경 쓰면서 이제 연계기가 필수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캔슬이 필수가 돼가지고, 그냥 난이도 자체가 너무 높아짐. 이 찍맥찍.
나나나. 아니, 찐맥직이긴 한데 저 아크 개억울함. 아, 근데 진짜 아찔하다. 메이플. 본캐 진짜 갈아타야 되나? 근데 섀도우 개재밌긴 하던데. 안매, 안매, 안매 하는 게 개재밌음. 님들 상향할 때 안매, 안매만 점프하면서 누르고 다녀도 상향이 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아크 할 때는 키보드 다 누르면서 상향하는데. 풀 계산해야 할 것도 많고. 이러다가 나중에 섀도우가 본캐보다 스펙 높아지면 웃길 듯요. 다음 하이퍼버닝 섀도우한테 주려고 지금 미리 200까지 키워놨는데. 메카닉도 키워야 되는데. 아, 뭐 오늘은 발로란트 할 거니까 발로란트는 해볼까요? 진짜 초보임. 오늘은 오랜만에 발로란트 하려고요. 어디 있지 발로란트? 에, 쩐다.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간 거예요? 아, 야, 뉴비 혜택 야무지네. 이제 발로란트 켜야지. 발로란트 켤게요. 아, 뭐 유니